2025년 8월 1일 올릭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어쨌든 쌍바닥을 찍고 이때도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뵀던 것 같아요. 자, 다시 올라가기 전인 것 같은 무언가 두근두근 기대감을 주는, 특히 오늘 시장은 우리가 이제 관세 리스크도 좀 있었고, 그리고 특히나 이제 세제 개편과 관련해서 뭐 이런 대주주, 와, 이거 진짜 50억에서 10억으로 내린 거 보고 정말 이제 개미 투자자들 엄청나게 이제 욕이 나오는 상황. 그 다음에 이제 뭐 노란봉투법과 같은 게 이제 기업을 좀 옥죄한다는 느낌들, 이러다 보니까 시장이 그냥 오늘 엄청나게 밀렸죠. 뭐 배신당한 느낌? <laughs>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, 자, 근데 이제 냉정하게 봤을 때 이런 노이즈들, 악재 뭐 영원하진 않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매년 6월이나 7월에 가장 많이 봤던 게 이제 신용 털리고 반대매매 많이 나오는 모습들을 봤어요. 왜냐하면 상반기 때 쭉쭉 지수 상승할 때, 작년에도 마찬가지였고 재작년도 그렇고 3년 전에도 그랬고, 왜 이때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냐면 상반기 때 쭉 이제 막 빚내서 들어오고 뭐 하고, 그러니까 워낙 많이 올라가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한번 반대매매 터트려야지, 이런 포지션을 잡는 순간이 와요. 근데 우리가 이제 허니문 기간이었고 6월 7월은 그래도 이제 그 정권이 바뀌고 이런 기간 때문에 좀 버텼지만, 이런 타이밍, 시장의 노이즈가 낀 타이밍에 아싸리 그냥 현물에서 다 매도하고 나가면서 외인 플러스 이제 기관까지 나가다 보니까 오늘 시장이 다 밀렸는데 올릭스는 버텨준다라는 거. 근데 어차피 요 나갔던 애들 다시 현물로 이제 현물 시장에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크게 우리가 이제 시장이 막 계속 조정받는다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이런 게 항상 반복됐기 때문에. 그러면 이제 얘네가 다시 복귀하는 타이밍, 올릭스가 개별 호재를 뿌리는 타이밍이 맞을 때 주가는 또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죠. 그 개별 호재가 뭔가, 우리가 이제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뭔가. 일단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8월에 뭐가 들어오죠? 이 마운자로가 들어와요. 마운자로가 들어오는데, 일단 일라이릴리가 이 노보노디스크 쪽의 이 위고비보다 일라이릴리의 이 마운자로가 정말 제가 이제 오늘 이 내용을 받은 건 자세한 내용을 받았어요. 특히나 일라이릴리의 그 당뇨나 심혈관 질환 환자 대상 이런 결과부터 시작해가지고 얘네가 왜 대박인지, 시장 점유율을 어마어마하게 높일 가능성을, 정말 강한 시장 점유율을 가져갈 가능성을 내포하는 이 자료를 하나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건데, 받으시는 방법, 자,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010-2689-7935번, 자, 올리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내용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주말 동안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, 좀 내용이 어려우실 수는 있는데 그냥 결론은 간단하게 또 이제 작성이 돼 있으니까 확인부터 해보시고 기대감을 키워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게 있죠. 자, 웃돈에 팔아치운 12 결국 매도 전환. 뭔가 이 악재 같죠? 자, 개인 투자자가 층층이 물량 떠하나? 아직 안 나왔는데요, <laughs> 얘네는. 자, 우리 이제 이렇게 볼까요? 쟤네가 저게 한 16,000원대잖아요. 근데 이제 이 44억에 대해서, 자, 44억을 웃돈 주고 샀어요. 한 100억 주고 샀다고 쳐요. 여러분들 왜 이렇게 살까요? 근데 물론 이거를 바로 또 전환 청구를 해놨어요. 여러분들은 그러면 얘네 이 손익단가가, 손익비가 37,377원이에요. 그냥 여기에요. 그쵸? 요 라인이라고요. 주가 이 밑으로 떨어지면 쟤네 주식으로 전환해봤자 그 돈 주고 왜 샀어요? 뭐 돈을 뭐 버리려고? 그거 아니잖아요. 제가 늘 누차 말씀드리지만 쟤네는 절대 손해를 보려고 산 게 아니에요. 수익을 내려고 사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주가를 띄우고 최대한 이격을 벌어놔야 쟤네 물량 정도 소화하는 구간을 만들어줘야 되죠. 이게 첫 번째. 그쵸? 자, 이게 1번. 그럼 주가를 올려야 돼요. 혹은 이제 이런 애들이 쓰는 거예요. 전환 시점이 돌아왔을 때, 근데 얘네는 이제 중간에 다시 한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우리가 <laughs> 올릭스에 대해서 이 사채팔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, 제가 그때 뭐라 그랬죠? 올릭스가 이 사채를 팔아서 44억짜리 100억에 팔았으면 잘 판 거 아니에요? 그쵸? 101억에 매각했으면 회사에 유동성을 확보해 준 거 아니냐고요. 이거는 우리가 자꾸 뭐 사채 어떤 하나에 매몰돼서 볼 게 아니라 회사 돈이 필요하잖아요. 현금을. 그럼 뭐 여러분들은 얘네가 이거 사채를 팔아가지고 현금 확보하는 게 나아요? 아니면 지금 주주님들한테 미안합니다. 돈 좀 빌려줄래요? 유증 때리는 게 나아요? 이게 훨씬 낫지. <laughs> 안 그렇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기사들을 여러분들도 해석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. 근데 이제 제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. 주가를 띄우느냐, 혹은 가끔 이런 게 있어요. 담당자들이 뭐 한 1년 기다리고 뭐 2년 기다리고 이제 주가가 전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전환 가능한 시점이 돌아오면 이제 exit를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뭐 여기에 예를 들어 있다고 치죠. 근데 이제 막 주가가 밑에 있어. 아, 그러면 당연히 전환 청구하기 힘들죠. refixing 다 해놓고 막 이랬는데도. 근데 주가가 이제 위에 있어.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. 아, 우리가 전환 청구 행사를 하면 주가 빠질 것 같은데. 아, 이거 어떡하지? 그러면 예전에는 이런 거 많이 썼죠. 바로 그냥 공매도 칩니다.
왜? 어차피 나중에 이 전환사채 이거 어차피 입고되니까 미리 공매도를 쳐가지고 나중에 입고되면 갚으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주가가 빠질 수 있죠. 왜? 빠져야 이득이니까. 아니면 일부는 위로 올라갈 때 팔고 일부는 공매도 쳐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손익비. 근데 이런 것들은 약간 진짜 너무 힘들다. 그동안 우리가 고생했다. 아, 이거 최대한 그래도 수익을 챙겨가자. 이럴 때 좀 많이 쓰는 방식이고, 올릭스처럼 나올 호재가 있는 애들한테는 안 쓰죠. 그러면 뭐죠? 주가를 더 위로 올려서 최대한 이 구간을 벌려서 우리 이거 물량 충분히 소화할 수 있게 만들겠죠. 그러려면 뭐가 돼 있어야겠죠? 쟤네가 괜히 100억 주고 샀나요? 호재가 있으니까. 아직 내부 정보들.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해두시고, 제가 일단 이 일라이 릴리와 관련된 내용들과 함께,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이 보내드리는 건데 어차피 우리가 이 로레알 쪽, 그 다음에 이 자금 조달 측면 이런 것들 많이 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 자금 조달의 한 방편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저 사채를 팔아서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요 두 가지와 관련된 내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니까요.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어떤 이 고민이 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확인부터 하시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중요하니까 이 번호 말씀드리면요. 010-2689-7935번 문자로 올릭이라고 보내주시고, 일단은 새로운 기술 이전과 관련된 뭐 이런 기대감도 우리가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기업, 여러분 올릭스에서 최대한의 수익 극대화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이 정보니까요. 잘 주말 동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